분할 화면 먼저 설정하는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왼쪽 하단부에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어플을 선택을 해줍니다. 지하철 노선도를 열어보겠습니다. 다시 왼쪽에 하단부에 짝대기 세 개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열었던 지하철 노선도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지하철 모양의 그 어플리케이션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분할 화면으로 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은 위쪽으로 분할돼서 화면이 올라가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또 어플을 열어줍니다. 유튜브를 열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서는 유튜브를 할 수 있고 위쪽에서는 지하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텍스트를 작성하고 실행 취소하고 다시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X를 눌러서 하셔도 되는데, 이 버튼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복구가 되고, 다시 반대로 이쪽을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긁어 오시면은 되돌리기가 다시 됩니다. 현재 커서가 맨 우측에 있는데요. 여기서 손가락을 가지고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리고 또 눌러주시면은 붙여넣기, 되돌리기, 클립보드가 있는데 맨 우측에 점점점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주시고 모두 선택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복사를 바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붙여넣기를 해주시면은, 그리고 또 붙여넣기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다 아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커서가 이런 데 있고 오타가 이렇게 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다시 이쪽에서 이 니은을 지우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커서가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한 번에 못 가, 못 갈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맨 하단부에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준 상태에서 커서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왔다 갔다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하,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니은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때 지우시면은 됩니다. 갤럭시로 지아이에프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 설정을 눌러주시고 조금만 아래로 내리시면은 사진에 촬영 버튼 밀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지아이에프 만들기를 볼 수 있습니다. 지아이에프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다시 카메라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상태에서 아래쪽 이 버튼을 이렇게 아래로 내리시면은 이때부터 촬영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촬영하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은 이거를 엄지손가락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고 여기서 손가락을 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본 다음에 눌-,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을 이걸 누르면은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아이에프가 만들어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제가 이렇게 요 위쪽까지 찍었죠. 바로 이 화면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카메라로 다시 왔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방금은 이걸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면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됐잖아요. 근데 동영상 누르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촬영을 하셔도 되는데 동영상 촬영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아이에프 만들기는 아래로 내렸지만 이거는 사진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누르고 있으면 동영상 촬영이 다시 됩니다. 이 초, 삼 초까지 된 거, 그리고 저장됐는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찍은 거 확인이 됐죠? 사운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평소 화면입니다. 여기서 스크롤을 위쪽으로 바꾸시면은 검색할 수 있는 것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디바이스 관련해 가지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디바이스 도우미 앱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하단부에 애플리케이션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걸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디바이스 도우미 앱에서 설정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은 지금 현재는 없음이거든요. 왜 없음인지 보겠습니다. 이 하단부에 요거를 누르고 있으면은 어떠한 창이 뜨거든요. 근데 방금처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 도우미 앱 누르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네이버를 누를 수도 있고 빅스비 보이스 등등을 누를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홈 화면으로 간 다음에 다시 이거를 누르면은 누르고 있으면 네이버가 바로 한 번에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빅스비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정 누르시고 유용한 기능을 찾으시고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좀 내려보시면 측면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 측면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측면 버튼 누르는 화면으로 왔습니다. 두 번 누르기에 카메라 빠른 앱 실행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측면 버튼이 바로 이 버튼이거든요. 이 버튼을 두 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실행되는 거고, 다시 뒤로 가서 길게 누르기를 누르면 마찬가지 이거를 길게 누르면 빅스비 호출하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다른 걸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카메라 빠른 실행으로 하지 않고 앱 열기를 눌러가지고 내가 원하는 앱을 선택을 해서 만약에 어, 카카오 T 택시 같은 걸로 설정을 한다면은 두 번 누르기 했을 때 이거를 하나 둘 누르면은 카카오 택시가 실행되는 거고요. 다시 뒤로 가서 전원 끄기 메뉴나 아니면은 빅스비 호출하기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둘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